넷플릭스 오리지널 액션 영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영화 존윅 시리즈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넷플릭스의 존윅이라고 불리는 영화 폴라 추천해드릴게요. 살인청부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킬러들은 오십 살이 되면 두둑한 퇴직금을 받고 정년 퇴임을 하게 되는데요. 정년 퇴임까지 이 주 남은 주인공 덩컨. 덩컨을 죽이기 위해 다섯 명의 킬러 군단들이 다가가요. 하지만 덩컨은 최고의 청부살인자로 킬러 중에서도 top of top이라 다섯 명의 킬러 군단들에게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킬러가 킬러를 죽이며 또 왜 이렇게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건지 이에 대한 스토리 전개가 매끄럽고 꽤 탄탄합니다. 무엇보다 재밌어요. B급 유머도 잘 섞여 있어서 빵빵 터지는 부분들도 있고 주인공 덩컨이 나이든 킬러라고 해서 고전적이고 단순한 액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최첨단 기술들을 잘 활용을 하는데요. 이를 이용해서 빌런들과 싸우는 장면들이 보는 내내 지루하지 않고 시원시원했어요. 그리고 R등급의 영화라 잔인하고 피 튀기고 선정적이에요. 영화의 수준이 십구 금이 아니라 이십구 금이에요. 대부분의 킬러 영화들은 비슷비슷한 전개라서 큰 감흥은 없었는데 영화 폴라는 기존의 클리셰들을 잘 활용하고 또 이걸 역이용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보는 내내 재밌었어요. 마지막엔 반전도 있고요. 후속편이 꼭 나왔으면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려요. 멋있는 남자 킬러를 보여드렸다면 이번엔 멋있는 여자 전사를 소개해드릴게요. 영화는 시작하자마자 주인공들이 등장을 하고 총에 맞아서 전부 죽습니다. 뭐야 하는 순간 죽었던 주인공들이 울버린처럼 자가치료를 하며 다시 살아나고 적군들을 물리칩니다. 수천 년 동안 죽지도 늙지도 않는 히어로를 다룬 영화 올드가드입니다. 주인공들은 평범했던 사람에서 어느 날 갑자기 총에 맞고 칼에 베어도 자가치료를 하며 불멸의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불멸의 존재가 된 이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이끌려 뭉쳐져서 지내게 되는데요. 이런 능력으로 팀을 만들어서 사회에 문제가 되는 위험한 사건들을 해결해가며 지냅니다. 하지만 불멸의 삶이 마냥 좋은 것은 아닌데요. 시대가 변하면서 과학자들은 불멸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이들을 실험실의 쥐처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팀원 한 명이 실험실에 잡혀 들어가고 주인공은 동료를 구하려는 도중에 새로운 불멸자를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해결해가는 내용입니다. 현대식 무기인 총을 잘 다루는 모습도 멋있었지만 특히나 영화의 배경상 수천 년 동안 불멸로 살아와서 그런지 주인공이 쌍날도끼와 검 같은 근접 무기를 엄청 잘 다루는데 이게 진짜 새롭고 화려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초 올드가드 투를 촬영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영화의 중간중간 후속작에 대한 떡밥들이 있고 서론이 좀 긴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다음 후속편의 기대가 크기에 이 영화 미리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마블의 주요 영화를 제작한 루소 형제가 제작 각본을 하고 거기에 주인공이 토르의 크리스 햄스워스라니 안 볼 수 없는 조합이죠. 바로 익스트랙션입니다. 군인이 시민을 구하는 뻔한 스토리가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전직 특수부대 출신의 용병이 거대 범죄 조직에 납치된 의뢰인의 아들을 구하는 액션 구출극입니다. 영화를 볼 때 스토리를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저 깔끔하게 오로지 액션에만 집중해서 볼 수 있게 만든 영화 같아요. 크리스 햄스워스의 역대급 액션 영화라는 호평이 많았던 만큼 총기 액션은 화끈하고 스피드하면서 폭발적인 액션씬들이 정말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특히나 이 영화에서 유명한 장면인 십 분 남짓의 롱 테이크 액션씬은 화려한 액션과 내가 현장에 있는 것 같은 생동감이 느껴지는 실감나는 카메라 워크가 합쳐져서 정말 손에 땀을 쥐게 만들더라고요. 제가 지금껏 봐온 액션씬 중 가장 화려했어요. 워낙 인기가 많았던 작품이라 그런지 후속으로 익스트랙션 투도 확정이 되었대요. 복잡하지 않는 내용이라 부담 없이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요. 액션 영화를 좋아하신다면 꼭꼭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모술입니다. 모술은 도시 이름인데요. 이라크의 북동부의 교통 요충지이자 아이에스의 거점 도시로 더 알려져 있어요. 경찰이 된 지 고작 두 달인 주인공 카와는 폐허가 된 모술에서 삼촌과 함께 마약 판매책을 체포하다가 아이에스의 공격을 받고 총격으로 삼촌은 사망을 하게 됩니다. 본인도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에 처했을 때 니네베 스와트 팀에 의해 구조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팀에 합류를 하고 아이에스의 테러를 막기 위해 애를 쓰는 내용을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화려한 액션씬이 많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사실적이고 묵직한 액션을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실화를 바탕으로 하다 보니 아이에스에 의해 파괴된 모술의 시내를 보여주는데 그 처참함에 숨이 턱 막히고 실사화에 가깝도록 연출된 장면들이 인상 깊더라고요. 총격신도 멋지게 폼을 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죽지 않기 위해 애쓰는 처절한 느낌이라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았어요. 밀리터리 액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독특한 소재의 킬링타임용을 찾는다면 고스트워 추천드릴게요. 분쟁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 중인 특수부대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몸에 닿기만 하면 그대로 즉사를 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을 때 우연히 군인의 헬멧캠에서 형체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사람의 모습인 듯한 유령을 발견하게 되면서 유령의 실체를 파헤쳐가는 이야기입니다. 일반 전쟁 영화가 아니라 미스터리한 적과의 전쟁이라는 점이 흥미롭더라고요. 아무래도 유령이 나오다 보니까 씨지 장면들이 많은데요. 어색하지 않고 전투신도 화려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지의 적을 상대로 힘겹게 싸워나가는 소재가 굉장히 특이하고 볼거리가 많았어요. 다만 내용의 전개가 조금 아쉽긴 했지만 저녁에 자기 전에 가볍게 보기 좋은 영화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볼만한 액션 영화 베스트 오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은 참고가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또 좋은 영화들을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